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어, 오늘 살펴볼 종목은 휴젤입니다. 어, 휴젤이 엊그제 주가가 좀 급락이 나왔는데, 어, 이때 이제 메디톡스 관련으로 뉴스가 나오면서 어, 주가가 좀 급락이 나왔어요. 금요일장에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까지 빠지는 어, 장대 음봉이 하나 발생을 했는데요. 당시에 이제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이 소송에 따른 어, 민사 일 심 어, 결과가 나오면서 메디톡스는 단 한 시간 만에 상한가에 들어갔고, 휴젤과 대웅제약은 네, 급락을 하는 이런 모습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좀 급락하고 나서 지금 이 거래일 차인데, 지금 보시면 이제 십삼만 원짜리를 밑꼬리를 달면서 어, 저점에 대한 매수가 조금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저점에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밑꼬리를 좀 달고 있는 모습인데, 어, 지금 현재 상황이 지금 밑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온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어, 약간, 음, 의심이 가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어요. 어, 일단 이렇게 양봉, 음봉이 나왔을 때의 거래량, 자, 거래량을 보시면은, 어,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졌고요. 뭐 과거의 거래량과 비교해서 봐서는 굉장히 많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어, 휴젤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십만 원짜리가 바닥 자리였는데 바닥에서 저점을 조금씩 올려가면서, 어, 추세 자체를 이렇게 우상향으로 꾸준히 올려가는 그런 패턴이었는데, 위에서, 어, 갑자기 매물이 쏟아지면서 장대 음봉이 나왔고요. 지금 바닥 구간에서부터 상승폭을 본다고 하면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어, 보여줬기 때문에 요 위에서는 충분히 시세 차익에 따른, 어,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금요일에 나왔던 이슈에 따라서 뭐 회사에서도 대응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휴젤에서는 메디톡스와, 어, 대웅제약의 소송은, 어, 동사와 무관하다, 뭐 이런 뉴스를 조금 내면서 최대한 주가 방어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 모습이고요. 또 반대로 메디톡스는, 어, 대웅제약에 대한 소송 판결에 따라서 이제 이후에 휴젤과도, 어, 좋은 긍정적인, 어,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국내 보톡스 관련 시장이 이렇게 이제 소송 쪽으로 어, 불거지면서 뭐 회사에 대한 어, 기업 펀더멘탈과 별개로 어, 이런 이벤트에 따라서 주가가 급등하거나 급락하는 이슈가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제 대웅제약과 메디톡스가 싸웠는데, 이제 아이티씨라고 해서 이제 국제, 어, 소송 관련으로 이제 판결에 대한 중재를 해주는, 어, 곳인데요. 이제 그쪽에서 판결이 무효화가 됐고, 뭐 이제 무혐의 판결로 나서 뭔가, 어, 일단락이 되는가 싶었는데, 자, 메디톡스가 민사소송을 내면서 결국엔 재판부가 메디톡스의 손을 들어줬죠. 어, 그러면서 이제 메디톡스가 어쨌든 승기를 좀 잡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차 타겟으로 휴젤 쪽으로, 어, 관심이 집중되는 것은 뭐 사실인 것 같습니다. 결국에 이제 아이티씨 쪽에서 제소가 들어가서, 어, 수사에 착수를 하게 되면은 대략 한 이십육 개월, 십육 개월인가요? 어, 일 년 한 반 정도, 어, 걸린다고 하네요. 일 년 반 정도. 자, 뉴스를 보면은 일 년 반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대략 한 십육 개월 이내로, 어, 뭔가 조사 개시일로부터 내용을, 어, 알려줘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작년에 오월 정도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뭐 오월 지나서, 어, 한 구월 정도, 올해 가을 정도가 되면, 어, 휴젤 관련으로 해서 이제 뭔가, 어, 뉴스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결국에 이제 기업이 벌어들이는 돈과 뭐 차트 이런 걸 떠나서, 어, 휴젤은 아무래도, 음, 메디톡스와의 소송에 따른 이슈가, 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그에 따른, 어, 주가가 크게 올라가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뭐 어쨌든 이런 이벤트들이 마무리가 되어야, 어, 뭔가 주가가 많이 올라갈 텐데, 어, 아무래도 뭐 메디톡스와의, 어, 협상을 하거나 뭔가 중재안이 나오기 전까지는, 음, 주가가 이제 뭐 단타 세력들, 그러니까 밑에서 싸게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의 위주, 어, 단기적인 투자가 가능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휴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대주주가 바뀌면서 뭔가 이제 글로벌 쪽으로 사업을 진출하겠다, 이런 포부를 좀 밝혔었는데요. 또 뭐 재무 추이를 보시더라도 회사 자체는 굉장히 건실한 회사로 보여집니다. 또 여기 그 판매하고 있는 보톡스 필러 이쪽 미용 쪽이 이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어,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어, 돈을 굉장히 잘 벌어요. 어, 좀 사내 유보율도 높고 부채 비율도 없고, 어, 좀 퍼가 좀 높긴 한데 지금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뭐 회사가 어, 꾸준하게 성장을 하면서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이고, 뭐 최근에 어, 악재가 나오면서 이렇게 이제 투심이 어, 조금 안 좋게 변하면서 주가가 빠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보시면 이제 일월 달에 그동안 주가를 끌어올렸던 요 기관들, 기관 쪽에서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가를 떨어뜨렸고요. 어, 아마도 이제 지속적인 수급 악화로 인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지, 아니면 여기 이제 십삼만 원 부근을 어, 일시적인 저점으로 해서 주가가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지는 한번 지켜봐야 하겠지만, 일단은 거래량이 터졌다, 그리고 장대 음봉이 나왔다는 점에서 어, 섣불리 어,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인 것은 뭐 분명해 보입니다. 자, 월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은, 자, 휴젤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십만 원 언저리 부근이 어, 직전에 지지라인으로서 추가적인 하락을 방어하는 요 지지 구간입니다. 그리고 상장 이후에 가장 저점을 찍었던 요 오만 육천 원짜리, 자, 요 자리를 어, 하단 지지라인으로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상장했을 때의 여기 저점은 뭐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어, 휴젤을 신규로 한번 들어가 보겠다, 뭐 이러면 어, 십만 원 언저리 자리까지는 좀 기다려 보는 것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그동안 어, 단기적으로 바닥 구간에서부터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기 때문에 너무 어, 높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주가가 밑으로 더 깊은 조정이 나오면서 하락으로 내려올 때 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어, 조금 안전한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어요. 어, 이 주식 투자를 진행함에 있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아무리 좋은 종목도 높은 위치에서 어, 매수를 잘못하게 되는 경우에 어, 손실을 그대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어, 해당 종목이 조정을 주면서 저점을 주는 자리가 어디인가, 어, 여러분들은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 가장 주의 깊게 보셔야 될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어, 내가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할 것인가, 그리고 매수를 싸게 했다면 이후에 매도가 되는 구간은 수익권에서 매도를 하게 되면 어, 내가 이제 오 퍼센트를 먹을 거냐, 십 퍼센트를 먹을 거냐, 뭐 이십 퍼센트를 먹을 거냐, 요런 옵션에 따른 부분이기 때문에 손실을 보지 않고 수익을 보는 부분에서는 어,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 다만 최대한 싼 가격에서 매수를 해야만 어, 단 일 퍼센트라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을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어, 최근에 이제 급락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여기 위에, 어, 십육만 원 위로는 죄다 매물대들이 쌓인 것을, 어, 판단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요 구간에 강력한 매물대가 있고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과 이천십팔 년에 쌓아둔 요 매물대, 즉 요 구간에서 물린 사람들이 있다면 자신의 본전에 들어오는 본전 심리에 의해서 주가가 반등을 보이면서 상승을 한다면 다 매도 물량을 던지겠죠. 결국에, 어, 주식 투자는, 어, 누군가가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주가가 올라가고, 누군가가 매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주가가 하락하게 나름이기 때문에, 어, 가장 기본적인, 어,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은 구간이 보이면 그 구간을 버티지 말고 일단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어, 재진입을 노리는 것이 현명한 투자 방법입니다. 자, 주봉 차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보시더라도 휴젤은 대략 한 십만 삼천 원 정도부터 저 지지라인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버퍼를 두더라도 십만 오천 원에서 십만 삼천 원짜리, 어, 그런 자리에 내려오면 한번 재진입을 해볼 가능성이 있고요. 어쨌든 지금 자체가 일봉상에서 보시면 추세가 꺾였어요. 어, 보시면 지금 육십일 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긴 한데, 자, 육십일 선도 깨질 확률이, 어, 있습니다. 일단 여기 이십일 선 자체를 깼잖아요. 이십일 선 자체를, 어, 강한 장대 음봉으로 깼기 때문에, 어, 현재 추세가 무너진 것은 확실하다. 어, 왜 그러냐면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가려면 기존의, 어, 주가의 움직임에 따라서, 어, 어느 정도 추세를, 어, 복구를 해주면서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도 이십일 선을 잠시 이탈했지만, 어, 재빠르게 이십일 선을 올라타면서, 어, 추세를 좀 복구해줬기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을 했는데, 지금은 현재 단기적인 추세를 확 깨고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 육십일 선에서, 어, 윗꼬리를 달면서 있지만 여기서 있는 사람들도 아마도 단타로 들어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주가가 단기적인 반등이 나오면서 대략 한 십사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면 여기서 한번 매도 물량을 던질 거예요. 결국엔 주가의 흐름은 이렇게 빠졌다가 일시적인 반등 한번 보이고 계단식의 하락으로 한 차례 더 밑으로, 어, 내려갈 가능성이 매우, 어, 높죠. 뭐 물론 이제, 어, 주가의 흐름이, 어, 전반적인 시장의 현황과 그리고 개별적인 회사의, 어, 영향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일단 휴젤에서 지금, 어, 진행하고 있는 뭐 메디톡스와의 소송전이, 음, 일단은 일단락이 나지 않았고, 그리고 기업에 대한 실적 발표 이런 것도 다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어, 뭔가 빅 이벤트가 없어요. 그리고 어, 그동안 저점을 찍으면서 주가가 많이 단기적으로 올라와서 이런 구간들에서 매수한 사람들은 아직까지 손실을 보지 않고 있단 말이죠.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더라도 손실을 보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십삼만 원짜리를 이탈하는 경우에는 아마도 추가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더 밑으로 빠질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을, 어, 확실히 명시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뭐 휴젤을 어, 어느 정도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어, 높은 가격에서 매수를 하지 않으려면 저라면 적어도 십만 오천 원짜리까지는 좀 기다려 보는 것이 어, 지금 신규 매수 구간으로서는 가장 안전한 자리이지 않을까라고 판단해 보고 있고요. 그리고 주가가 위로 올라갈 때 어, 매도가 되는 시점은 대략 한 십사만 오천 원짜리를 어, 매도 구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간 버퍼를 두더라도 십삼만 오천 원 지금 이 자리에서 매도하는 구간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휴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박스권의 움직임으로 박스권 매매로서 어, 접근한 가능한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휴젤에 대한 매매 전략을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나왔던 뉴스로 인해서 그동안 주가를 끌어올렸던 부분들을 다 반납을 했고요. 물론 이제 이 바닥 구간까지 내려오진 않았으나 지금 단기적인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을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진입한다라고 하면 십만 오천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해볼 가능성이 있고요. 만약에 여기 위에서 물려가지고 추가적인 물을 타더라도 확실히 저점까지 내려오는 것을 확인한 후에 물 타시는 것이 중요해요. 지금 자리에서 어, 막연한 음, 투자가 들어간다면 주가가 계단식의 추가 하락이 나오는 경우에 자, 고통이 두 배가 될 수 있으니까 지금 자리에서 물 타기보다는 어, 오히려 바닥 구간까지 내려오는 것을 확인한 후에 물을 타시고요. 바닥 가격 내려오지 않고 막바로 여기서 그냥 반등이 나오면 어, 반등 나오는 것으로 감사하면 되죠. 그리고 신규 유입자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자격까지 내려오지 않았으니까 그냥 지켜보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휴젤은 지금 당분간은 박스권 매매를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기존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추세가 우상향으로 들어가면서 굉장히 좋은 패턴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금요일 날 하루 만에 어, 막바로 찬물을 확 끼얹으면서 추세를 깨는 이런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가 반등이 나오려면 옆으로 횡보하면서 시간과의 싸움이 조금 필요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도 휴젤을 어, 여기 십만 원 인근에서 내려오는 경우에 매수를 해보고 내려오지 않으면 지금 현재 십삼만 원 자리도 주가가 바닥에서부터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도 굳이 어, 싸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조금 더 내려오는 자리까지 기다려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위로 올라갔을 때 십삼만 원에서 십사만 원 정도 자리까지 올라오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도를 한다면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은 자, 요만큼의 구간이 내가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제 십만 원짜리를 이탈하고 주가가 밑으로 급락이 나오면 네, 전량 손절을 하면서 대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결국에 이제 휴젤이 단기적인 추세가 깨졌으니까 어, 뭐 하루 이틀 만에 내가 원하는 가격까지 내려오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뭐 짧게는 이 주 그리고 길게는 한 달 정도를 휴젤을 지켜보면서 뭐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볼 필요는 없겠지만 어, 종가 기준으로만 확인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장 끝나면 오늘 휴젤이 얼마에 마감을 했나 이렇게 슬쩍슬쩍 보면서 내가 원하는 십만 원대 초반 또는 뭐 십일만 원대 인근에서 어, 휴젤이 기고 있다. 그럼 그때 한번 매수의 관점을 가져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아무래도 이제 메디톡스와의 이런 어, 소송 관련 이슈가 마무리가 되면 이 휴젤이 지금 국내 쪽에서 보톡스 판매량 점유율 일 위거든요. 이제 국내 시장 이외에 유럽 시장이나 북미 시장으로 진출을 하려고 본격적으로 많이 어, 계획을 세우는 것으로 뉴스를 통해서 제가 들었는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국내 시장보다 해외 쪽에서 매출액이 늘어나면 지금보다 더 큰 매출액을 발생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지금 대주주가 지에스그룹이 같이 컨소시엄에 참여했기 때문에 어, 뭔가 이제 휴젤을 더 키우려고 하는 그런 모멘텀이 살아있는 것은 분명하고요. 그리고 주가가 이 십만 원대 초반이면은 과거의 휴젤의 주가에 비해서는 어, 많이 디스카운터가 된 부분이에요. 그리고 이 대주주가 인수했을 때의 이 주당 가격도 지금보다는 현저히 높은 가격에서 주당 인수를 했기 때문에 어, 자신들이 손해를 보지 않기 위해서는 주가를 분명히 부양하려고 하는 그런 목적이 있을 거거든요. 지금 고점에서부터 현재 자리까지가 대략 한 오십팔 퍼센트 정도 바닥까지 빠졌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단기적으로 삼십 퍼센트가 올라왔지만 여기 위에서 어, 물린 사람들은 아직도 손실을 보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휴젤 같은 경우는 조금 중장기적으로 보더라도 나쁘지는 않은 회사인데, 일단 메디톡스와의 소송 이슈가 어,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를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살펴보시면서 어, 휴젤이라는 종목을 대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어, 매수 타점에 대한 어, 자신만의 원하는 자리까지 꼭 기다렸다가 자신이 원하는 자리에 오는 경우에만 매수를 하시고, 어, 오지 않으면 그냥 매수하지 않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휴젤에 대한 어, 차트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어, 금요일부터 해서 휴젤, 메디톡스, 뭐 대웅제약 관련으로 주가에 대한 부분에 관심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어, 휴젤 주주분들은 지금 급락이 나오면서 손실을 보고 있어서 어, 속이 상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휴젤에 관심이 있어서 매수 타점을 잡았지만 주가가 너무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서 매수 타점이 내려오지 않아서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 주가가 내려올 때 어, 내가 신규로 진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니까요. 오늘 이후에 휴젤이라는 종목을 나의 관심 종목에 넣어 두시면서 이후에 종가에 얼마로 마감했는지 꾸준히 살펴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매수와 매도 타점을 한번 참고하셔서 투자에 어, 대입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